수행은 젊은 시절부터 장영심을 가지고 이 세상에 의문점이 가득하고 삶 자체가 신비로운 의문이라 하지만 죽음이든 뭐든 본인 앞에 놓인 문제를 풀어야 속 시원하지 않겠는가. 그 해답을 얻고자 부처님과 많은 이들이 도를 닦고 마음을 닦은 것이다. 우리도 그분들처럼 해답을 구하고 해결해야 한다. 젊을 때는 심각하게 와닿지 않는 문제일 수 있으나 나이가 들면 삶의 의문을 푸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필요한 문제라는 걸 알게 된다. 지금 시작해야 한다. 왜 그러냐? 나이가 들어 죽을 때가 가까워서야. 마음을 닦기 시작해도 답을 얻는 사람이 없지 않겠지만 대개는 답을 얻지 못한 채 자기가 살아온 삶을 한탄하고 후회하며 저 세상으로 떠난다. 결국 해답을 찾는 의지를 젊은 시절에 세워야 한다. 그렇다고 가족을 놓아버리고 먹물 옷을 입고 산으로 출가하라는 말이 아니다. 물론 출가할 의지를 세워서 해답을 꼭 찾겠다고 발심한 사람은 그리 해야 하지만 세상에서 바른 법에 따라 바르게 먹고 살며 가족을 부양하면서 착하게 사는 방법도 해답을 찾는 길이다. 세간이나 출세간이나 해답을 찾는 사람이 명심해야 할 것이 있다. 편안하고 세밀하게 마음을 닦아 평생 해답을 찾는 의지를 긴 마음, 곧 장영심이라 한다. 어떤 이들은 맹목적으로 답을 찾겠다고만 하는데 그처럼 허망한 시간 낭비가 없다. 생존의 편리함을 위해 발달하기 시작한 머리가 어느 때부터 형이상학적인 문제를 파고들기 시작했을 것이다. 차츰 인지가 발전하면서 자기 존재에 대해 의문이 들기 시작한다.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인간계가 끝날 때까지 이어질 질문이 나는 누구인가? 일 것이다.
나를 찾는 사유로부터 깨달은 분들이 나오고 그분들의 말씀에서 종교가 나왔다. 이제 삶의 해답을 찾는 방법은 밝혀졌다. 답을 찾으려면 질문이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을 누구에게 해야 하나? 결국 자신에게 해야 나를 알 것이다. 나 자신 가운데 어디에 질문해야 할지 고민하던 인류가 찾아낸 것이 바로 마음이다. 이런 마음의 과학으로 형이상학적 종교 문화가 생긴 것이다.